네, 안녕하세요. 우리가 오늘 살펴볼 주제는요. 바로 어린 시절의 정서적 학대인데요. 보내주신 여러 연구 자료들을 보니까 이 경험이 성인이 된 후의 삶, 특히 뭐랄까 관계 맺는 방식이나 아니면 학창 시절에까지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,
이게 과학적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.
어린 시절에 정서적으로 좀 학대받은 경험이 있으면 어, 커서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데 좀 더 어려움을 느끼거나 또 학교 생활에 적응하기 힘들어할 가능성이 직접적으로 커진다고 나와요.
네, 그렇죠. 그게 바로 어, 자기 감정을 얼마나 명확하게 아는가. 이걸 이제 정서인식 명확성이라고 하고요. 또 감정을 얼마나 잘 다루는가. 즉 정서 조절의 어려움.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스로를 얼마나 가치 있게 여기는가. 바로 자아존중감입니다.
정서적 학대를 겪으면 내 감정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이걸 명확하게 파악하는 능력, 그러니까 감정 인식 능력이라고 하셨죠? 이게 좀 손상될 수 있고 또 설사 감정을 알아차린다고 해도 그걸 좀 건강하게 조절하고 다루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될 수 있다는 거군요.
네. 여기서 자아존중감이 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요?